대한민국 대통령만 들어갈 수 있었던 비밀의 공간. 2015년 12월 지혼회의 가족들이 청와대 남쪽에 떴습니다. 대통령 의자에 앉아 국정구상을 하는 우리의 모습은 따뜻한 남쪽의 청와대 청남대입니다. 20년 동안 베일에 쌓였던 대통령의 공간을 우리가 접수했습니다. 여기는 대통령의 집무실, 저기는 가족실, 모든 것이 신기한 역사의 현장에서 지혼회 회원들이 역대급 포즈를 남겼습니다. 이 사진 한 장에 최고의 만족감이 담겨있죠. 화려했던 실내를 벗어나 탁 트인 청남대 야외 포토존, 춥지만 따뜻했던 12월 회원들뿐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까지 함께하며 추억을 완성했습니다. 함께여서 더 소중한 지혼회. 다음 영상은 2015년 봄의 기록입니다. 우리들의 행복한 역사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ישמח חתני בקהל.